안녕하세요. 신바람 톡톡 길라잡이입니다. 우리가 생활하면서 한 번쯤은 겪게 될 만한 이야기 아닌가 싶어 준비했습니다. 지난 이십 일에 국토교통부와 법무부가 임대차 분쟁 조정 사례집을 발간했는데요. 이게 뭐냐면 그동안 임대차 삼 법이 만들어진 후 집주인과 세입자 간에 많은 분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실제 법적으로 분쟁했던 그 조정 결과를 쉽게 풀어서 설명한 사례집을 말하는데요. 만약 나에게 이런 법적 문제가 발생할 경우 사례를 통해 미리 그 결과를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한 자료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대표적인 조정 항목 세 가지를 살펴보면 첫 번째가 추가로 이 년을 더 살겠다고 하는 계약갱신 청구권 관련 분쟁이고, 두 번째는 임대료 오 퍼센트만 인상 가능한 전월세 상한제, 그리고 세 번째는 알아도 헷갈리는 임대차 계약기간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첫 번째 계약갱신 청구권 분쟁에 대한 대표적인 사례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상황을 보면 정말 우리 주변에서 흔히들 일어날 만한 일이고 또는 힘든 내 처지에 한 번쯤은 이렇게 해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했던 것일 수도 있는데, 안타깝게도 누군가는 그것을 과감하게 실행에 옮겼고 결국 문제가 돼서 법적 분쟁까지 가게 된 사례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을 들여다보면 정말 나도 이런 일에 휘말릴 수도 있겠구나 싶기도 합니다. 한번 볼까요? 그동안 아파트 값은 천정부지로 많이 올라서 전세값마저 덩달아 올랐는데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는 이상한 제도를 정부에서 만드는 바람에 시세에 맞춰 전세금 일억 오천을 올릴 수 있는데 오 퍼센트만 인상해서 이천만 원만 올리라고 하니 억장이 무너지지 않겠습니까? 더군다나 코로나로 인해서 장사는 안 되지, 그나마 은행 대출로 좀 버텨보려 해도 추가 대출은 없다고 은행 직원이 정색을 하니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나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결국 시세에 맞는 전세금을 올려서 이거라도 이 어려운 상황을 견뎌볼까 했는데, 아니 이게 뭡니까? 정부는 그건 네 사정이고 법으로 정했으니 닥치고 따르라고 하면서 오 퍼센트만 올리라고 했죠. 그래서 이분들 그러면 안 되는 것 잘 알면서도 법을 어겨가며 잘못된 방법을 구상하지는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다들 아시죠? 세입자가 적정하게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집주인이 실거주를 목적으로 갱신 거절을 하게 되면 집을 비워줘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 집주인, 세입자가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한다고 하니까 시세만큼 임대료를 올리지 못하게 되어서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굴린 것이 실거주를 핑계로 세입자 갱신 요구를 거절했던 것이지요. 하지만 세입자도 감이라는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사 후 혹시나 하고 전입세대를 열람하니까 새로운 세입자와 임대계약을 체결한 사실을 알게 되었으니 얼마나 열이 받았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조정 신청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조정 결과를 살펴보면 길라잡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완화된 합의를 도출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최종 합의는 이사비용 백이십만 원과 공인중개사 비용 칠십육만 원을 합친 백구십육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사실 임대계약 만료 전 이사를 가게 되면 집주인이 복비를 부담하는 것이 관례처럼 되어 있고, 이런 경우 길라잡이 입장에서 이사비용을 집주인이 부담하는 정도는 당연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조정안이라고 하니까 조금은 당황스럽습니다. 어찌되었든 위 결과만 살펴보면 집주인이 애시당초 합의금조로 이사비 정도만 생각하고 계약갱신 청구권을 위법으로 거절하려고 한다면 세입자 입장에서 소송을 위해 허비되는 시간과 충분한 금전적인 보상이 없기 때문에 길라잡이 입장에서 이런 결과에 우려를 감출 수가 없습니다.
다음은 전월세 상한제에 대한 대표적인 조정 결과인데요. 아시다시피 전월세 상한제라고 하면 임대료 인상을 오 퍼센트 이내에서 인상하라는 규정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사례는 임대인이 오 퍼센트 내에서 인상을 요구하기는 하였는데 이게 월세 또는 보증금 하나를 올리는 것이 아니라 월세를 전세로 전액 변경한 후에 그 전세금을 오 퍼센트로 인상한다고 하니 문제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세입자 입장에서 보면 월세를 전세로 전환한다는 것은 갑자기 목돈이 필요하다는 것인데 요즘같이 대출도 어려운 마당에 어디 가서 추가로 돈을 준비하겠습니까? 당연히 거절하겠죠. 그럼 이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법대로 오 퍼센트 내에서 인상을 했으니 집주인 입장에선 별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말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아마도 집주인이 자신이 보고 싶은 규정만 봤던 것 같습니다. 관련 규정을 살펴보면 보증금을 월세로 전환할 경우 임차인의 동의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조정 결과는 월세를 전액 전세로 전환해서 오 퍼센트를 인상한다는 것은 세입자의 동의가 없기 때문에 불가하고 임대차법에 따라 기존 보증금과 월세에 대해서 오 퍼센트 인상하는 것으로 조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조정 결과에서 얻은 교훈은 예전엔 그럴 수도 있었지만 이제는 임대인이 갑자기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임차인에게 그 부담을 전가시키는 것은 안 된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계약기간과 관련된 문제인데요. 사실 길라잡이도 이번 사례를 확인하고는 계약기간 연장 시 반드시 증거자료를 가지고 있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세상 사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 아니겠습니까? 사례를 설명하기 앞서서 먼저 질문 하나 드리면, 혹시 계약기간과 관련해서 합의에 의한 계약갱신과 묵시적 갱신의 그 차이점을 알고 계신가요? 만약 모르고 계셨다면 이번 소송과 같이 휘말릴 수 있으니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라면서 사례를 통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입자가 계약 연장 이후 어느 날 일방적으로 계약 해지를 통보하였습니다. 이렇게 갑작스럽게 해지를 통보하게 되면 집주인은 무척이나 당황스럽겠죠? 당연히 그렇게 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세입자가 말하기를 임대차 보호법에 따라 묵시적 갱신의 경우 통지 후 삼 개월이 지나면 해지 효력이 발생한다 라고 하면서 계약 해지는 정당하다고 강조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법에 따르면 집주인은 집이 경매에 당하지 않으려면 꼼짝없이 그 많은 보증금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그 정답은 좀 전에 드린 질문에 있습니다. 집주인이 세입자와 아무런 통지 없이 묵시적 갱신이 된 경우라면 임대차법에 따라 삼 개월 내에 보증금을 돌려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집주인분들이라면 보통 계약이 끝나기 전에 전화 한 통해서 재계약 하실 거죠? 라고 묻지 않습니까? 다행히도 여기 임대인도 계약이 끝나기 전에 전화통화로 계약 연장을 확인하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그 재계약은 세입자가 말한 묵시적 갱신이 아니라 유선상으로 이미 통보한 합의에 의한 계약이 되어서 삼 개월 후에 해지 효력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입자가 집주인에게 부탁해서 계약을 해지해달라고 해야 하는 상황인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집주인이 통화 내용을 녹음해 둔 게 있어서 그 소송 시 증거자료로 아주 요긴하게 활용했다고 하니까 이런 점은 꼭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정 결과는 세입자가 계약 해지를 하는 조건으로 삼백만 원의 합의금을 지불한다고 하니 그게 큰 금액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소송으로 시간 낭비에 감정 낭비한 것을 생각하면 또 그렇게 큰 금액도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대표적인 임대차 분쟁 조정 사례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소송으로 이겼다고 하더라도 이사비, 복비 등 상식 이상의 합의금을 받지는 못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소송에 의한 합의금을 목적으로 할 것이 아니라 집주인 또는 세입자에 처한 상황을 서로 잘 살펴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건전한 임대문화가 빨리 자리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